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유이뽀입니다. 다들 더운 여름 속에 잘 지내고 계신가요? 요새 더위도 먹고 컨텐츠도 없어서 저번 주에는 영상을 올리지 못했네요. 그래서 이번엔 예전부터 가보려고 했던 귀멸의 칼날 유포테이블 콜라보 카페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원래 이전부터 예약은 꾸준히 넣었는데 매번 떨어지다 같이 가는 친구가 당첨되어 결국은 가게 됐네요. 유포테이블 카페 내부의 영상 촬영은 극히 제한되어 있어 대부분 사진으로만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드셨어요? 꺼질 때까지 음식 건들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불 꺼지고 나서 드시면 되세요. 드실 때 후라이팬 건들지 않게 조심해서 드시면 되세요.
네. 그래도 이 정도 콜라보 카페에서 이 정도 퀄리티는 나오지 나오기 힘들지 않나요? 자, 먼저 이번 칠월 이십일부터 시작한 오다이바의 조이플레이스에서 하는 어트랙션과 니지가사키의 콜라보입니다. 기간은 시월 십일까지 하는 짧고도 긴 이벤트입니다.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스페셜 쇼입니다. 니지가사키 멤버의 영상을 프로젝션 매핑과 레이저 연출로 즐길 수 있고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한 장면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쇼의 시작과 끝에 세 명의 멤버가 아나운서도 해준다고 하네요.
십사 시는 우에하라 아유무, 열여섯 시는 타카사키 유, 열여덟 시는 텐노지 리나가 감상합니다. 장소는 일 층 플로어의 메인 스테이지이며 관람은 무료입니다. 물론 처음에 입장할 땐 입장료가 필요하다고 밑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어트랙션인 제로 레인티시 브이알입니다. 압도적인 몰입감을 체험 가능한 콘텐츠 같습니다. 애니메이션 육 화의 리나와 멤버들이 놀았던 곳이죠. 플레이를 하면 콜라보 일러의 클리어 브로마이드도 랜덤으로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사전 예약제로 실시되며 온라인으로만 받으며 가격은 한 명당 이천 엔이네요. 다음 어트랙션입니다. 하프파이프 도쿄. 아무튼 음악에 맞춰 절규가 나올 정도의 라이드를 체험할 수 있다고 하네요. 곡은 총 두 곡이며 선택은 못한다고 나와있네요. 다음 어트랙션입니다. 포춘 포레스트. 말 그대로 신비적인 숲을 모티브하여 잠시 쉬어가는 코스 같네요. 그리고 점을 보고 난 후 결과 용지가 이벤트 한정으로 두 종류가 있고 둘 중 랜덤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가격은 육백 엔이네요. 자, 다음은 입장할 때 제시하는 티켓과 입장권 정보입니다. 다음과 같은 일러 두 종류가 있고요. 어트랙션 일 회권은 입장, 어트랙션 일 회권, 패스케이스, 일러카드가 포함이네요. 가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패스 입장권입니다. 이거는 일 회권과 다르게 어트랙션 하루 무제한 이용이 하나 있는데요. 위에 어트랙션 중에 이렇게 패스 입장권 사용 불가, 가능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 불가인 어트랙션은 위에 일 회 입장권을 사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멤버 열 명 중에서 한 명을 고를 수 있고요. 대신 재고가 없으면 어쩔 수 없겠죠? 다음은 연간 패스입니다. 일 일 무제한 패스보다 세 배 정도 비싸지만 자신이 여기를 자주 가서 논다 싶으면 일 일 무제한보다는 혜자스러운 패키지이네요. 거기에 밑에 연간 패스 카드 종류도 열 종류나 있습니다. 다음은 대망의 굿즈들입니다. 큰 콜라보이다 보니 굿즈의 종류도 매우 다양한데요. 굿즈를 삼천 엔마다 구입 시에는 학년별 일러 세 종류를 한 장씩 지급받는다고 합니다. 위 굿즈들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온라인 판매도 진행하지만 구입 특전은 받지 못한다고 합니다. 콜라보 카페입니다. 확실히 멤버들의 개성을 잘 나타낸 아기자기한 메뉴들이 많네요. 그리고 코스터가 랜덤으로 하나를 주문할 때마다 지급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코스터가 더 예쁘고 모으기가 더 편하더라고요. 이번엔 테이크아웃용 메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음료 세 종류가 있고요. 레인보우 포페빵 등이 있네요. 그리고 해당 스티커 열 종류는 테이크아웃을 통해서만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스티커를 다 모으려면 열 번은 시켜야 하는 걸까요? 그리고 마지막 메뉴로 리나 응원 뿌찌 파르페가 있네요. 다른 메뉴와 다르게 리나 무도가 그려진 귀여운 스티커가 지급됩니다.
그 외로 기간 한정 및 입장 시 멤버가 환영해주는 웰컴 보이스 서비스, 그리고 디지털 콘텐츠, 모니터 앞에 서면 멤버들이 말을 걸어주는 것과 동시에 기념 촬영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팔월 팔일 세체나의 생일날이죠. 세체나의 생일을 기념해 생일 보드 설치, 생일 기념 디지털 콘텐츠, 웰컴 보이스의 세체나 한정 코멘트 추가, 세체나 콜라보 메뉴 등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이번 소식 어떠셨나요? 앞으로 일본 현지에서의 큰 콜라보 이벤트나 굿즈가 나온다면 하나씩 다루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다들 한 가지 의문점이 들 것입니다. 어차피 가지도 못하는 현지 이벤트를 왜 정리하냐는 점. 저는 만약에 혹시나 만약에 조이 플러스 이벤트가 끝나기 전 일본에 넘어갈 수 있다면 직접 가서 재밌게 즐기고 영상을 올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럼 하루빨리 이 상황이 나아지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